불러봐도 울어봐도 못 오실 어머님을 온통에 불러 땅을 치며 통곡해요. 다시 못 올 어머니여, 드디어 이 세상을 눈물로 가셨나요? 그리운 어머니. 손발이 터지도록 피땀을 흘리시며 못 믿을 이 자식에 금이 환약 바라시고 고생하신 어머니여, 드디어 이 세상을 어머니 오늘 하루를 어떻게 지내셨어요? 백날을 하루같이 이 못난 자식이에 손발이 금이 가고 잔주름이 굵어지신 어머니, 몸만은 떠나 있어도 어머님을 주니까 오래오래 사세요. 편히 한번 모시리라. 어머님 어젯밤 꿈에 너무나 늙으셨어요.
그 정성 눈물 속에 세월이 흘러끝난 웃음을 모르시고 감은 머리 휘어지신 어머님, 몸만은 떠나 있어도 이주리크 이주리크 오래오래 사세요. 편히 한번 모시리다. 임인년 다 7월 백중 회양 막제 우리 불자님들 다 이 자손들 마음이지 싶습니다. 우리 영가님들은 다 인벌받아 건강응생하시고 다 자손들 도와주시고 다 2년 되면 내년 또 계묘년 백중에 뵈시고 어쨌든 자손들 도와주세요. 영가시여 영가시여 만방공양 잡수시고 염불받아 극락인도 환생하옵소서. 머리가 아파 죽은 영가시여 뇌암에 걸려서 죽은 영가시여 중풍이 와서 죽은 영가시여 아사풍이 와서 좌측 우측 쓰러져서 죽은 영가시여 목이 아파 죽은 영가시여 갑상선에 암이 와서 죽은 영가시여 이 암이 와서 죽은 영가시여 이가 아파 죽은 영가시여 간암에 걸려서 죽은 영가시여 간이 아파 죽은 영가시여 폐병에 걸려서 죽은 영가시여 배가 아파 죽은 영가시여 배가 아파 숨어서 죽은 영가시여 대장암에 걸려서 죽은 영가시여 대장 이장 속이 안 좋아서 죽은 영가시여 자궁암에 걸려서 죽은 영가시여 전립암에 걸려서 죽은 영가시 발이 아파 죽은 영가시여 팔이 아파 죽은 영가시여 당노이에 다리를 절단해서 죽은 영가시여 팔을 절단해서 죽은 영가시여 노중갱사의 찬사고에 운전하다 죽은 영가시여 노중객사 넘어져서 다쳐서 죽은 영가시여 물에 빠져 수살귀에 가서 죽은 영가시여 약을 먹고 자살해서 죽은 영가시여 세상 비관해서 온 가족이 약을 먹고 죽은 영가시여 몸 풀고 환풀어 시방세계 문을 열어 염불받아 극락 인도 환생아 없어서 나무아미타불 연가시여 연가시여 원풀고 환풀어 시방세계 문을 열어 부처님저 극락 왕생아 없어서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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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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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띄우세요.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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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인연이니라. 칠월이라 백중해양막제 천도제 제를 올리오니 부산광역시 연제구 묘봉산로 38- 대현사 대공전 석가모니 부처님전 관세음보살 부처님전 약사여래 부처님전 지장보살 부처님전 팔만사전 신육님전에 대현사에서 불장의 활동 7월 백중회양 동참 천도제를 오니오니 마음불 만만공양연불받아 극락인도 환생하옵소서. 연가시여 연가시여 만만공양 잡수시고 염불받아 극락인도 환생하옵소서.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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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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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성불하십시오. 네, 찍지 마시고.